오늘도 반갑습니다, 여러분. 저는 본캐인 카데나, 부캐인 데벤에 이어 칼리를 세 번째 해방 캐릭터로 설정했는데 오늘은 제 세 번째 해방 캐릭터가 될 칼리의 스펙과 레벨이 낮아서 멀리는 못 갔지만 보스 기록을 공유하려고 영상을 만들어봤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영상 빠르게 시작하죠. 우선 아이템부터 전체적으로 살피고 갈텐데 지금 보고 계신 게 제 칼리가 끼고 있는 아이템들입니다. 전체적으로 주은작, 스타포스만 완료되어 있고 잠재와 추업은 형편없는 모습인데요. 이번 세팅은 해방까지 가되 줄일 수 있는 곳에서 비용을 줄여보자 싶어서 최대한 안일하게 생각하며 세팅해봤습니다. 이번에 설날팩 있으니까 유니크 다 보낼 수 있겠지? 버닝섭까지 키우면 추업도 한두 부위는 띄울 수 있겠지? 1년 동안 쓰는 장큐 명큐면 15%는 다 띄울 수 있겠지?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템 세팅을 했죠. 제 목표는 해방 후 하드수, 데미안, 루시드, 윌을 이노블 내로 잡는 겁니다. 이러려면 최소 60층 초중반 때는 나와줘야 하기에 솔직히 잠재가 완성된다고 해도 살짝 부족한 수준입니다. 그래도 일단 해방까지 안일한 마인드로 한 후 카데나, 데벤 세팅이 완료되면 다시 템을 맞춰주는 방향으로 진행할 것 같네요. 해방은 내년 1월 미라클에 맞춘 6월에 시작할 예정이며 레벨은 275를 목표로 두고 있습니다. 스펙업 계획과 그로 인해 추가될 스펙을 좀 계산해보려고 하는데 기본적으로 지금 잠재가 없거나 에픽인 친구들은 전부 이번에 리커버리와 유잠으로 유니크를 보내줄 생각이고 마일리지 레큐, 이벤트나 사냥, 유니온 코인 장큐로 천천히 15% 이상을 노려줄 생각입니다. 불큐나 레큐는 어지간하면 안 쓰고 싶은데 만약에 7월 미라클까지 옵션 완성이 안되면 그때 생각해보려고 합니다. 이벤링은 luck 21%까지만 뽑아주려고 하는데 이유가 있죠. 21%는 기대값으로 치면 이벤링 명큐 84개면 뽑을 수 있는 수준이지만 24% 이상은 갑자기 5배 이상으로 늘어나기 때문에 효율이 안 좋은 편이라서 무기, 보조는 아마 팔고 쌍레로 다시 사지 않을까 싶네요. 지금 사지 않는 이유는 1월에 유독 돈을 많이 써서 그런 것도 있지만 최근에 칼리 무기, 보조 매물이 굉장히 많이 풀렸죠. 칼리의 평가가 그렇게 좋진 않기 때문에 아마 다음 미라클쯤 가면 지금보다 가격이 조금 더 싸질 거라 그때 사지 않을까 싶네요. 엠블렘은 그냥 간단하게 레이오 4줄로 가려고 합니다. 제 데벤도 지금 윗잠 공 21%, 에디 15%를 쓰고 있는데 부캐 수준에서는 이 정도면 차고 넘치는 수준이잖아요. 시드링은 후회 없이 리레 4렙을 추가로 살 것 같습니다. 어차피 데벤 세팅이 완료되면 다음은 칼리에 투자를 해줄 거기 때문에 2렙, 3렙을 합쳐 리레가 9렙이 되는 상황은 피하고 싶어서 코어 강화도 아직은 부족한 상태입니다. 블링크 30렙, 메서풀, 그여축, 아스트라 30렙을 달성시키지 못했고 스윗미, 크오솔도 아직 멀었으니 최소 이 스킬들이 30레벨이 될 때까지는 코어 강화를 해주지 않을까 싶네요. 아케인 심볼은 당연히 아직 완성되지 않았고 275까지 키울 거니까 어센틱 심볼도 얻을 겁니다. 아케인 심볼은 만렙까지, 어센틱 심볼은 한 120까지만 본다고 치면 제가 얻을 수 있는 총 스펙은 이 정도가 됩니다. 우선 레벨업으로 인해 luck 175, hyper stat 503포인트를 얻을 수 있는데 hyper stat으로는 보공과 데미지를 합쳐서 18%, 방문은 30%에서 33%로 크뎀은 1%를 얻을 수 있고 심볼로는 스탯을 무려 7600이나 얻을 수 있습니다. 또 무보엠 교체로 보공 123%, 공 54%를 얻을 수 있으며 이벤링 교체 및 유잠으로 luck 156%를 얻을 수 있죠. 마지막으로 리레 4렙, 코어 강화까지 합치면 되겠네요.
아까 추가 스펙을 계산한 이유는 제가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노도핑 스펙을 기반으로 추가 스펙을 얻으면 얼마나 더 강해질 수 있는지 계산해보기 위해서입니다. 우선 현재 스펙을 먼저 보면 18성 아케인, 19성 카루타를 꼈는데 주stat이 많이 낮은 편이죠. 당연하지만 저는 지금 추업과 잠재가 완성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주stat은 낮지만 공격력이 이상하리만치 높은 상황입니다. 또 무보엠의 보공방무가 한 줄도 없는 것 치고는 역시 마약 시즌이라 그런지 스펙이 괜찮은 모습이죠. 여기에 도핑 기준으로 제가 아까 계산했던 스펙을 추가해봅시다. 보공은 기본 배율을 포함해서 519%에서 660%로, 보공으로 인해 딜이 27.1% 상승하게 되고, 공퍼는 기본 배율을 포함해서 145%에서 199%로, 공퍼로 인해 딜이 37.2%나 상승하게 됩니다. 또 럭퍼는 기본 배율 포함 275%에서 431%로 무려 럭퍼로 딜이 56.7%나 상승하게 되죠. 이거 3개만 해도 무려 지금의 2.73배로 강해질 수 있고, 추업 완성, 코어 강화, 심볼, 레벨업 순stat을 계산하지 않은 수치라서 상술했던 추가 스펙들을 모두 포함시키면 무조건 지금보다 3배 이상 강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면 추가될 스펙도 어느 정도 수준인지 알았겠다. 현재 칼리가 어느 수준인지도 알아보러 갈까요? 우선 딜 수준을 재는 가장 보편적인 방법 중 하나인 무릉도정입니다. 무릉은 50층에 한없이 가까운 49층이 나왔죠. 이때가 제 칼리 인생 첫 번째 보스였는데 실수가 너무 많았습니다. 50층의 bind를 차라리 빨리 썼으면 첫 공반 타임 때 ultimatum을 더 활용할 수 있었을 텐데 다시 오르면 50층이 무조건 나올 것 같긴 하지만 어차피 스펙업도 예정된 상황에서 다시 치는 건 별로 의미가 없다고 생각해서 당분간은 49.9층으로 살기로 했습니다. 사실 무릉 50층 언저리면 노멀 스우가 아니라 하드 스우를 보여주는 게 맞긴 한데 어차피 데미안은 못 잡을 거니까 세트로 노멀을 잡기로 했고, 확실히 49.9층이라 그런지 극딜을 안 썼는데도 1페를 넘길 수 있었고 2페도 적당히 평딜을 넣다 보니 한 40초 만에 가볍게 넘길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대망의 3페인데 3페는 생각보다 피가 잘 까이기도 했고 노블이랑 버프들이 사라지려고 하길래 극딜 준비를 대충 해주고 극딜을 넣었는데 Void Burst를 맞추니까 3페를 16초 만에 깰 수 있었습니다. 뭔가 과잉 진압을 한 것 같은데 노멀 스우는 1분 21초 만에 잡을 수 있었네요. 다음은 데미안입니다. 스우 딜 보니까 데미안도 2극딜이면 되겠다 싶었지만 노블 시간이 빡빡해 극딜을 못 돌리고 들어왔는데 확실히 칼리가 극딜보다는 평딜이 더 강한 캐릭터다 보니 극딜을 넣지 않고도 무려 1분 20초 만에 1페를 넘길 수 있었습니다. 2페에서는 드디어 기다리던 극딜 쿨이 돌았고 극딜 준비를 하고 이렇게 위로 올라가서 Void Burst를 써주니 쉽게 끝났습니다. 노멀 데미안은 2분 21초 만에 잡을 수 있었네요. 다음은 카파풀인데 솔직히 스데미를 합쳐서 3분 42초 만에 잡는 마당에 카파풀 기록을 측정하는 게 의미가 있나 싶어서 그여축, Ultimatum, Oblivion, Seedling 등을 아예 쓰지 않고 딜을 해봤습니다. 확실히 평딜이 강한 캐라 그런지 Void Burst 없이도 18초 만에 1페를 넘길 수 있었고 2페는 언급할 필요도 없을 만큼 빠르게 끝낼 수 있었습니다.
본격적으로 시간이 더 걸리는 보스인 가엔슬. 아이템도 아이템이니 이그로기 내로 끝내는 게 제 목표였습니다. 길게 말할 것 없이 첫 극딜은 무려 보이드 버스트로 20%, 얼티메이텀이 끝날 때까지는 31.6%나 박을 수 있었고 그로기 직전까지는 무려 48.1%나 피를 깔 수 있었습니다. 그로기 극딜로는 무려 29.7%나 피를 깔 수 있었고 최종적으로 무려 4분 33초 만에 가엔슬을 클리어할 수 있었는데 확실히 압축이 잘 된 3분 극딜의 평딜까지 강하니까 생각보다 빠르게 클리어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발판이 많아 러쉬와도 잘 안 맞고 2페부터 칼리와 살짝 상성이 안 맞는 이지루시드. 어차피 빨리 깰 건데 긴장이라도 했는지 첫 극딜에서는 레투다를 너무 빨리 써버렸고 너무 아쉽게 보이드 버스트 막타가 들어가기 직전에 레투다가 꺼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이드 버스트까지는 32.8%, 얼티메이텀 지속시간이 다 될 때까지는 무려 52%나 피를 깔 수 있었죠. 다음 극딜은 2페 때 넣고 싶어서 평딜로만 1페를 넘겼는데 무리하게 딜하느라 데카를 좀 많이 쓰긴 했지만 한 3분 10초 만에 1페를 넘길 수 있었습니다. 2페 극딜은 1페 때와 다르게 레투다 안에 다 넣을 수 있었고 당연히 1페 때보다 살짝 더 강하게 때릴 수 있었죠. 근데 확실히 2페는 1페보다 딜을 하기 힘들어서 그런지 얼티메이텀이 끝날 때 1페는 52%나 깔 수 있었는데 2페에서는 43.2%밖에 못 갔네요. 2페 두 번째 극딜은 타이밍을 깔끔하게 잡지 못했습니다. 루시드가 칼날을 날리기 전에 bind를 넣으면 이렇게 후판정으로 칼날이 나가는데 이미 레투다를 쓴 직후라 피할 수는 없었고 깔끔하게 죽어버렸죠. 하지만 부활 후에 이렇게 보이드 버스트를 레투다 지속시간 안에 다 넣을 수 있었고 그 뒤에 스킬 몇 개 써주니까 죽어버렸습니다. 이지루시드는 총 7분 41초 만에 클리어했네요. 수 3페, 데미안 2페, 카파풀은 극딜 컷, 가엔슬은 4분 33초 컷, 이지루시드는 7분 41초 컷을 냈습니다. 딜이 세고 안 세고는 아직 정확하게는 모르겠으니까 칼리라는 캐릭터 자체를 좀 리뷰하자면 솔직히 딜 구조가 그닥 마음에 드는 캐릭터는 아닙니다. 이전 영상에서 언급했듯 칼리는 메이플 공인 캔슬 캐릭터입니다. 저는 카데나를 본캐로 하고 있어서 당연히 카데나랑 비교할 수밖에 없는데 헥스의 강제 이동이 하나밖에 없는 칼리가 카데나보다 더 안정적일 거라고 생각했지만 칼리는 카데나, 아크, 블래스터 등의 캔슬캐와는 다르게 캔슬기 자체의 쿨 타임을 가지고 있고 이는 딜 구조에 매우 치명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거기에 그나마 보스에 쓰라고 준 캔슬기인 보이드 블리츠는 플러리로 쿨을 줄이거나 크레센텀으로 쿨초를 시킬 수 있는데 웃긴 건 블리츠 후에 크레센텀이 활성화되지 않아 반드시 러쉬를 써야 하고 이 부분이 강제 이동을 추가로 유발시킨다는 점입니다. 캔슬기 하나에 쿨 타임이 붙는 것도 신경 써야 하는데 차선책인 캔슬기를 써야 쿨초를 시킬 수 있고 이 스킬에도 쿨 타임이 붙어있으며 심지어 강제 이동을 유발하죠. 이 부분이 아마 칼리를 다루는 모든 유저들이 느끼는 칼리로 딜을 하면서 퀵슬롯 창에서 눈을 뗄 수 없는 이유입니다. 딜 사이클에 치명적인 영향을 주는 요소가 벌써부터 복잡하게 얽혀있기 때문에 나중에 가서 딜을 안정적으로 박을 수 있을까? 는 솔직히 잘 모르겠네요. 아직 나온 지 얼마 안 된 캐릭터라서 개선될 여지가 충분하긴 하지만 특히나 제가 언급했던 블리츠 문제는 반드시 해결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다룰 건 모두 다뤘으니 이만 영상 마무리하러 가죠.
자, 오늘은 제 세 번째 해방 캐릭터가 될 칼리가 어떻게 스펙업을 할지, 그리고 쉬운 보스 몇 개를 돌아보면서 캐릭터를 평가해봤습니다. 아마 다음 영상도 칼리 영상이 될 것 같은데 슬슬 칼리에 대한 이해도도 생기는 것 같고 직업보고서 심화편, 칼리는 과연 좋은 캐릭터인가를 만들어보려고 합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항상 부족한 영상 시청 감사드리며 더욱 열심히 하는 유튜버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